스마트폰, 노트북, 태블릿을 동시에 충전해야 하는데 충전 속도가 느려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 있으신가요? 여러 기기를 충전하는 상황에서 느린 충전 속도로 인해 불편한 경험을 자주 합니다. 특히 외출할 때 급하게 충전하려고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만큼의 속도를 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. 이럴 때마다 그럴 것 같던 충전기 없어서 정말 답답하더라고요. 바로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게 GaN USB 고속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65W 파워로 USB-A와 USB-C 단자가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. 사용법도 간단해서 원하는 기기를 단지 연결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 덕분에 이제 충전 속도 걱정은 없고 급할 때도 마음 편히 충전할 수 있어요. 여러 개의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으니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정말 유용하죠. 충전 시간도 단축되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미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다양한 리뷰에서 충전 속도가 확실히 다르다는 점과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너무 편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더군요. 실제로 재구매율도 높아서 신뢰성이 더 느껴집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통해 충전의 스트레스를 덜고 있죠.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모든 분들이라면 이제 더 이상 충전 속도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GaN USB 고속 충전기로 편리함을 더하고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. 빠른 충전 속도로 여러분의 일상이 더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.